오늘 믿음 원정대가 찾아간 곳은 다문화의 중심지 경기도 평택입니다. 다양한 국적의 이주민들과 함께 온 세상에 기쁨을 전하는 오늘의 고향교회 평택 온누리 M센터로 함께 떠나볼까요? 성탄의 기쁨을 나누기 위해 이곳을 찾은 믿음 원정대원은 과연 누구일까요?
나이스!
아, 신앙의 유산을 만들어가고 있는 믿음의 가정 허니 원정대군요.
아, 드디어 겨울이 됐습니다. 겨울이.
어, 추워.
야, 이 처음에 약간 여름에 시작하지 않았어? 여름 아닌가?
아, 그때도 추웠는데 봄이 되는, 봄이 되는 시즌.
추웠다가 더웠다가 아, 봄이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원정길에 오른 지 어느덧 일 년이 지나고 있네요.
유엘이가 아직 아직 글씨 못 읽는데요. 오, 스태프, 스태프. 봄이 되는 시즌에 시작했다가 네, 겨울이 됐습니다. 아,
그 사이 엘자매들이 많이 자랐네요.
겨울이 되었으니 좋은 날을 맞이하면 좋겠다는 생각에 미션을 좀 준비해 보았는데요.
네. 네.
<laughs> 글씨를 읽어주세요.
온누리의 기쁜 소식을 전해주세요. 온누리가 뭐야?
온누리에 이게 온누리 티비잖아.
온누리 교회잖아, 여기.
그래서 온누리야.
<laughs>
여러분, 온누리는 온 세상을 의미하는 순 우리말인 거 알고 계시죠?
네, 이제 온누리에 어, 기쁜 소식 전해야 되잖아요.
네.
가서 축제를 할 예정이에요. 예! 축제! 그러면 어디를 가야 할지 주소까지 한번 받아갈까요?
네, 주소는 유엘이가.
평택 온누리 M센터를 찾아가세요.
아, 평택 온누리 M센터.
센터야 교회가 아니라?
어, 정말 그러네요. 왜죠?
이주민 분들이 계신 곳입니다.
아, 그럼 평택 온누리 M센터를 가면 이주민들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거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가 평택 온누리 M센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향교회 리턴즈 믿음 원정대 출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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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늘 찾아갈 곳은 평택역 인근에 위치한 평택 온누리 M센터입니다. M센터의 M은 이주민들을 어머니의 긍휼함으로 사랑하고 선교하여 다민족 예배 공동체를 세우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곳에는 몽골 예배를 비롯해 베트남, 중국, 페르시아 공동체로 네 개의 국가별 예배 공동체가 있습니다. 또한 이주민들을 위해 성경 공부는 물론 한국어 교육도 함께 지원해 줌으로써 한국 생활에 도움을 주고 있는 곳이랍니다. 자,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어느 때보다 기대되는데요.
온누리 센터 for Migrant.
평택 온누리.
센터인데. Migration.
Migrant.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히에리의 시선을 사로잡은
몽골어인가 봐.
오, 이건 어느 나라 문자죠?
자, 방목록하고.
보자. 됐어, 들어가자.
어, 어서 오세요.
들어가요.
어, 어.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와라. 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
이분이 바로 평택 온누리 M센터 이광수 선교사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어, 여기가 어디, 뭐 하는 곳인가요?
아, 저희가 이 땅을 찾은 이주민들을 네, 저희가 이제 케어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또 역파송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네. 음. 아, 그렇구나.
어, 네.
그럼 어떤 나라 분들이 많으신가요?
아, 저희가 몽골 공동체 있고요.
아.
베트남, 중국, 그다음에 페르시아 공동체 있습니다. 아, 저희 친구들이
저희.
네.
어, 고향 생각나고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전통 음식도 만들어 먹고.
아,
아, 몽골 하면 몽골 만두.
아, 그렇죠.
진짜?
아,
만두가 유명하지, 몽골은.
어, 나 몰랐어요.
아시는군요. 네.
몽골은 만두가 유명해.
나 몽골 말고기인 줄 알았는데.
네.
마, 뭐 말고기.
양고, 양고기인가?
만두에다가 야, 말고기 넣을 수도 있지.
아, 그렇죠.
네.
<laughs> 네, 오늘은 저희가 이제 몽골 전통 만두인 보츠라고, 네, 저희가 소고기를 넣어서 어, 만두를 어, 같이,
알겠습니다. 아. 아.
맛있겠다. 아니,
아.
예.
고기에 저희는 싼 돼지고기 넣는데 소고기 넣어주시네.
그러네.
아, 저희는 주로 소고기, <laughs> 양고기.
몽골은 소,
이야.
몽골의 대표 음식 만두는 호쇼르와 보츠 두 가지가 있는데요. 호쇼르는 튀김 만두, 보츠는 찐만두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시각 주방에서는 마치 잔치를 준비하듯 보츠 재료 준비로 성도님들이 분주한데요. 우리 허니 원정대를 환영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준비해 주신 거랍니다. 성도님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지금 성도님들 만두 만들고 있어요.
네. 아, 만두.
아,
네, 보츠
아.
아까, 아까 보트?
만들고 있습니다. 네네.
아, 보츠.
안녕하세요.
소고기 만두.
안녕하세요.
우리 와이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몽, 몽골 분이세요?
네네, 몽골
사모님이.
아,
사람이에요.
아.
예쁘시다.
역시, 아.
어머, 사모님 정말 미인이세요.
저희도 만들 수 있을까요, 같이?
아, 네.
네, 있어요.
같이 한번 만들어보세요. 여보, 빨리.
투입?
고기와 야채를 고루 섞어 사용하는 우리나라와 달리 소고기가 주재료가 되는 보츠. 만두피에 재료를 넣고 싸주기만 하면 끝!
이렇게 해보세요.
그 고기, 어?
네, 이건
아빠, 아빠만 하면 어떡해.
한번, 한번.
고기 맛이야.
근데 이건 조금 이렇게
당신 좋아하는 고기 맛.
음.
해주면 더 예쁘세요.
아.
잠깐만요. 이거 다시 한번 해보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네.
엘자매도 열심히 하고 있네요.
이게 이게 이렇게 하면 밀가루가 너무 두꺼우면 나중에 먹을 때 조금 힘들어. 근데 괜찮아. 이렇게 처음에 했니까 이렇게 만들어.
이 정도면 괜찮은 편이다.
어, 이게, 이게 보츠?
보츠라고 하는데 한번 원어민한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저기, 네, 네.
이거
보츠 어떻게 발음하죠?
보트.
보츠.
보츠?
응, 보트.
보츠. 보츠.
보트 말고 보트. 뱀, 뱀 잘하고 보트.
네. 보츠.
어, 맞아요.
아, 잘하시네.
보츠. 아, 한번 보츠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드는 거는 보츠.
네. <laughs>
빨리 보츠 만들어. 뭐 하고 있어, 니네들? 네, 아.
하고 있잖아.
음. 보통 이제, 이제 그 몽골에 계실 때는 항상 이 보츠를 만들고 그 했는데 여기 오, 오셔가지고는 사실 많이 안, 만, 안 했었잖아요, 그렇죠?
아, 네네. 지금 집에선 그렇게 많이 아- 할 수는 없어요. 그거 일하고 바빴으니까.
어, 그러니까. 어, 근데 교회에서 이제 같이 모여, 모였을 때 좀 만드는 거죠?
네네.
어, 그렇구나.
친구, 교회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좋은 시간 보낼 때 이거 보드가 이렇게 만들면서 같이 좋은 얘기하고, 어, 네, 같이 하고 또 맛있게 같이 먹을 수 있어요.
음, 음. 어, 좀 얘기하고, 어, 소통하고, 아, 맛있게 같이 먹고, 아.
네.
코로나 이전 한창 활발했던 예배 공동체의 식탁 교제는 밥 한 끼를 나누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는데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며 구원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코로나로 모든 것이 멈춘 요즘 당연한 것들로부터의 회복이 필요한데요. 허니원정대와 함께 보호츠를 만들면서 그 마음을 위로받는 성도님들입니다. 이 순간 누구보다 집중한 지연대원, 이렇게 열심히 하는 모습 조금은 낯선데요.
가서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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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얼마나 잘 나온지 봐봐.
어, 여보. 어, 아니 이게 끝에가 뾰족해.
어렵네.
이것만 하는 거야, 동그라미.
접는 거 어려워요?
네.
맞아.
잘 모양이 안 잡혀요.
맞아. 이모도 어렸을 때 어려웠어.
다 어렸어요.
모양 만드는 게 어렵대.
<laughs> 모양 만들기도 어렵고 피도 피 만들기도 어렵고 그치?
만두를 만드는 건 재밌는데 너무 어, 고생해서 예쁘게 만들려고 노력해서 만든 것 치고 너무 못생기게 만든 것 같아서 속상했어요.
첫술에 배부를 수 있겠어요, 어디? 하지만 처음 만든 건데 정말 잘 만들었어요. 보츠는 물론 아이들이 만든 우리나라 스타일의 반달 모양 만두까지 이제 찜기에 쪄내면 되는데요. 약 이십 분 정도 찌면 맛있는 보츠가 완성됩니다. 어느덧 김이 모락모락 나는 속이 꽉 찬 보츠가 완성됐습니다. 보기만 해도 풍족해지는 느낌인데요. 야채와 함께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야, 맛있겠다!
나 먼저 먹어볼래.
허니 원정대 정말 맛있게 먹는 모습이네요. 고추 맛이 어떤가요?
와, 육즙이 안에.
육즙이 진짜 많아.
와, 이거 양배추랑 먹으니까 엄청 잘 어울린다.
맛있어?
음.
맛있다, 만두.
음.
이 맛이야.
맛있어?
음.
양배추.
음.
직접 만들어서 그런지 우리 엘자매들도 맛있게 잘 먹네요.
얘들아.
선생님, 몽골어로 맛있는 게 맛있다는 게 뭐야?
음, 암뜻대 그러면 돼.
어?
암뜻해.
암뜻대?
안 뜰게.
응, 암뜻해.
뜰
암뜻대.
응, 응.
안 뜰게.
아, 암뜻해.
암뜻대.
맛없으면 암뜻구이.
안 뜰고.
아, 암뜻구이 암뜻대.
응, 응.
성도님들 덕분에 우리 허니 원정대가 배부르게 먹은 것 같아요. 정성껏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음식이 좀 마, 입에 맞으셨어요?
네, 뭐 저도 잘 먹었는데 우리
어.
어, 저는 너무, 너무 맛있었어.
와이프가 더 잘 먹었어요.
아, <laughs> 그래요?
음식이 너무 잘 맞는데 몽골 음식이.
아우, 다행이네요.
네.
너무 맛있어.
어, 혹시
사실 이 앞에 있는 이런 것들은 뭐 어떤 것들을 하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이 클릭 전도라고 제가 요번에 그 코로나 때 만든 건데요.
네.
음,
아, 너무
아, 이게, 뭐- 이게 뭔가요?
음.
예쁘다.
예쁘다.
이광수 선교사님께서 직접 제작한 클릭은 코로나 시대에 비대면 형식의 전도 책자로 주목받고 있는데요. 우연히, 응답, 흔적, 원웨이라는 네 가지 주제를 구성해서 한국어는 물론 영어, 몽골어, 러시아 등 다국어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우연이라는 책은 창조에 관한 거고, 또 흔적은 성경과 교회, 응답은 음, 기도, 그다음에 원웨이는 십자가, 이렇게 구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될지 좀 막연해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우리가 정리한 복음, 우리가 갖고 있는 복음으로 초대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익숙한 언어로 그들에게 전달을 하는 거죠. 지금 전 인구의 전 국민의 오 퍼센트가 이주민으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외국인으로. 근데 이제 우리가 앞으로 이주민 오백만 시대, 인구의 십 퍼센트가 외국인으로 구성됐을 때 우리 교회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되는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이 몽골 분들이 이 한국에 와서 이렇게 적응하기가 좀 쉬운가요?
네. 어, 이제 저희가 이제 얼굴, 외모, 외모로 보면 이제 구분이 잘 안 되잖아요.
외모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네. 그래서 적응하기는 뭐 어려움이 없, 없을 것 같은데 별로.
응.
어, 근데 한 가지 이제 문화적인 차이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떤 것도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이제 발을 밟으면, 네, 손을 잡거든요.
아,
어.
아, 손을 왜 잡아요? 발을 밟으면?
아, 그게 이제 그 내가 너에게 어떤 악한 의도를 가지고 나쁜 의도를 가지고 밟은 게 아니다.
아, 실수로 밟은 거다. 방금 예를 들면 지나가다가 발을 밟으면 손을 딱 잡는 예.
예, 그래서 그냥 손을 잡아요.
어,
예, 자연스럽게.
어, 어, 어.
당황스럽긴 <laughs>
네, 근데 이제 이런 일들이 이제,
하긴 우리나라 남녀 칠세 부동석에 완전히 그치
어, 맞아, 맞아.
네,
유교적인데 놀랄 수밖에 없겠다.
어.
네네. 근데 이제 지하철 같은 데 대중교통 이용하다가 발을 밟았으니까 이제 무의식적으로 예, 손을 잡았는데, 네네, 그 여자분이 성추행으로 이렇게 신고를 하신 거예요.
네. 무의식적으로 남자가 여, 여자.
네네.
아,
그래서 한번 이제 어려움을 겪은 부분들이 있었는데, 네.
야, 진짜.
문화가 다르다 보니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일인데요. 이런 일로 경찰서나 교도소를 가는 외국인들이 있다고 하니 가슴이 아픕니다.
아, 특별히 교도소, 어, 편지 사역을 하고 있어요.
음. 아.
어디 교도, 뭐.
아, 천안 외국인 교도소에 저희가,
아, 외국인 교도소라는 게 있어요?
아, 외국인 교도소에 외국인들 있어요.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몽골인 수감자들에게 편지도 보내고 또 한 달에 한 번 접견하고 또 영치금도 넣어주고 이런 사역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분들이 왜 어떤 사연 때문에 이렇게 한국에서 이렇게 교도소에 들어가게 됐나요?
음, 뭐 여러 다양한 이유로 감옥에 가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어, 생각보다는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어요.
아, 이게 어,
뭐냐면 이제 변론을 잘 제대로 예,
아.
못하니까.
못하니까 억울하게, 어, 지은 죄에 비해서 과다하게 형을, 형을 받고, 어, 복역하고 있는 친구들이 예, 있습니다.
아.
평택 온누리 M센터에서는 외국인 수감자들을 위해 복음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는 사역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우리 허니원정대도 함께 해보면 어떨까요?
자, 선배님, 예, 우리도 한번 같이, 예, 같이 한번 써보려고 그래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네. 저희도 한번 한번
예.
네.
네. 네, 안녕하세요.
글씨들이 너무들 예쁘세요. 와, 안녕하세요?
어,
메리 크리스마스 쓰는 거 아니야?
어, 우리는 이 편지 안에 메리 크리스마스 그랬고,
음,
음,
어, 하나님, 우리 하나님, 우리 인생 주인다.
음.
그렇게 썼어요.
음.
아, 하나님 우리의 주- 인생의 주인이다.
몇 분이나 하세요, 지금?
우리가 지금 알고는 그 정보로는 열네 명이 있어요.
열세 명.
열네 명?
열네 명.
열네 명. 웬만큼 이제 다 알겠네. 소통해서 누구 이름도 알고 다 알겠네요.
네.
그럼요.
열네 명이면
아,
얼굴도 알고.
어, 얼굴도 아는구나.
그러니까 글들이 쫙 나오는구나.
왜냐면 우리가 지금 코로나 전에는 자유롭게 뭐 명예를 했었거든요. 이렇게 뭐 물론 십이 분, 뭐 정도 십 분
어,
제한된 시간이지만.
정도 이렇게 그런 시간이 있지만 그런 이렇게
한 달만.
한 달에 한 번씩?
시간 동안 가서 명예.
어, 음, 어.
음, 근데 지금은 못하니까 편지로 다 오히려 많이.
우리는 이천십칠 년부터 대전 교도소에서 우리, 우리
아,
음.
팀 시작했어요. 그게 지금은 대전에서 몽골 사람들 다 나갔어요. 내년 이월 달, 삼월 달 하나하나 두 명 나가고
음, 나가요.
어.
기다리고 있어요. 그렇게 몽골에서 갔다가 다시
그럼 나오시면은, 나오시면 한번, 한번 봬요?
아니요, 바로 출국.
바로 출국. 뭐 얼굴 보고 수 있고 뭐 그건 아니에요.
네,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러면 나오신 분들이 몽골에 가서 편지가 오신 경우가 있어요?
네, 근데 페이스북으로.
아,
아,
자기네들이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보내주시고. 어, 어.
아, 열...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까지 외국인 교도소에 있는 수감자들을 섬기면서 복음을 전해온 이광수 선교사님과 몽골 예배 공동체 성도님들. 이 사역을 통해 수감자뿐만 아니라 고국에 있는 가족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진다고 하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놀랍기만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한자 한자 편지를 써내려갑니다.
어떻게 편지 쓰셨는데 어, 마음이 어떠세요?
네.
어.
아, 이 편지를 써보니까 저희 편지를 진짜 많이 안 썼다는 <laughs> 게 느껴지는 게 그게 좀 어색해요, 이게 쓰는 게.
음, 부끄러워.
어. 그리고 보니까 저는 막, 저는 그런 내용 썼거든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안에서 자유가 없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는 우리가 진짜 자유로운 자 같으나 예수님 안 믿으면 우리는 갇힌 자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그들이 그 안에 있지만 전 예수님 믿으면 그 안에서도 정말 갇힌 자가 아닌 정말 자유가 있는 사람처럼 살 수 있다는 마음을 좀 이렇게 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런 마음으로 좀 이렇게 그분들이 예수님을 좀 알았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
누가 있어 보이게 적었네요.
아니, 나 있어 보 근데 글은 또 글은 또 그렇게 안 적었어. 어.
있어 보여, 난, 아.
어. 말은 이렇게 했는데 말이랑 글이랑 또 달라. 어.
지연대원, 마음이 잘 전달되리라 믿어요.
이 사역이 너무 귀해요.
아, 맞아요.
어, 좋은 간증들이 있었는데 그 한 친구는 감옥에서 이제 편지도 받고 또 성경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한 거야.
어.
그 감옥에서 이 친구가 열심히 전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 친구를 통해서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복음을 듣고 예수님 영접하고, 또 무엇보다도 그들이 편지를 보낼 때 우리가 당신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음. 아,
어, 그런 내용들도 같이 적어서 보내고, 네, 이제 몽골에 가서도 새로운 삶 시작하고,
맞아요.
음.
어, 또 우상 앞에 엎드려 있는 자기 가족이나 어, 친구들에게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다, 보로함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이것을 창조하신 하나님께 우리가 경배하고 예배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해주면서 신앙생활하는 그런 친구들도 있고,
음. 음. 음.
음.
너무 귀한 사역입니다.
맞아요.
어.
가장 어려움 가운데서 솔직히 하나님 만난 경우가 많잖아요.
맞아요.
근데 그때 하나님 만나면 정말 우리가 주님을 잊지 않더라고요. 왜냐면 그 어려움 가운데 나를 자유케 하신 분이 주님이라는 걸 기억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좋은 사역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두 분께서도 앞으로도 계속 생각나실 때마다 기도해
네.
네. 네.
주시고 또 다른 분들에게도 소개도 해주시고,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한테 이런 걸 기회를 주셔서. 제가 글씨를 못 써가지고 해석이 잘 안 됐어요.
<laughs> 네. 아닙니다.
<laughs> 네.
번역해.
네.
귀한 사역 가운데 불러주셔서 함께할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한편 우리 엘자매들은 뭘 하고 있을까요?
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지 궁금하시다면 다음 원정도 기대해 주세요.
원정대 우리의 달란트로
선물을 좀 준비를 했어요. 온누리 가족축제 클릭의 진행을 맡은 개그맨 오지헌입니다.
일 년 동안 이 믿음 원정대 하면서 참 <laughs> 마지막에 그래가지고.